인근 부평 더샵 아파트 맞은편에 있는 특별한 횟집에 왔어요. 분위기 좋은 메뉴. 짜란 짜잔. 사케 도쿠리도 있다. 상차림으로 조기탕이 나와요. 어, 참 구성이 좋네. 사시미 구성이 상당히 푸짐하다. 감성이도 나오네. 자, 세트 메뉴에 우동 주문했어요. 역시 토마고 살 투명하고 예쁘다. 도미 좋아요. 회가 진짜 다 예쁘다. 너무 다양하다. 대박. 초밥밥. 밥 양도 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짠짠짠. 아이고, 밥이다. 반짝반짝 빛나는 연기. 좋지. 지금도 범상치 않아. 뜨뜨. 우와. 안 한게 진짜 신선한다. 어, 우동 가격도 착한데 뭔가 굉장히 사이즈도 크고 양도 푸짐하고 술안주랑 식사로 딱이겠다. 짜잔. 완전 불향 제대로. 어? 왜 점 오배지? 대박이에요. 가성비도 좋고 신선함도 좋고 인기 있는 이유를 알 것 같은 동암역 맛집, 횟집, 숙성회. 와 진짜 어우, 숙성회 해산물 모두 어 그리고 우동도 엄청 맛있었습니다. 하이볼도요.